안녕하세요. 송쌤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. 공사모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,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. 이십일 회 때 문제고요. 중개사무소 개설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. 다른 법률 나오면 특수법인, 특수법인은 제외니까 중개법인만 놓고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. 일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. 아, 요거는 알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지 그런 거 되게 많은데 다 무시하고 요거 한 가지는 알고 있어야 된다. 요거 한 가지는. 우리 기준 그러면 대통령령이에요. 기준 대통령령. 그러니까 뭐랑 헷갈리면 안 돼. 공법. 공법은 기준 그러면 국장. 그럼 공법. 우리는 기준 대통령령. 어디 국장 따위가 우리가 더 높다고. 우리는 기준 대통령령. 단 정지부과 기준은 국토교통부령. 자격 정지, 업무 정지, 정지부과 기준은 국토교통부령. 다른 거 기준 그러면 대통령령. 등록 기준 대통령령. 설치 기준 대통령령. 과태료 부과 기준 대통령령. 정지부과 기준만 국토교통부령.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. 일 번 맞고요. 이 번 중개법인 되려는 회사가 상법상 유한회사 되는 거죠. 되는 놈은 자본금을 확인해야죠. 얼마? 오천만 원 이상. 맞다. 유한회사 되는 거고 자본금 얼마? 오천만 원 이상. 안 되는 거다. 그냥 바로 X. 사회적 협동조합 이런 건 그냥 바로 X. 되는 거는 자본금 확인. 삼 번 개공은 중개사무소를 설치할 건물에 관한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. 그러니까 맞는 거죠. 사용권은 넓게 인정이 돼서 소유, 전세, 임대차, 사용대차 등 그래서 넓게 인정이 된다. 전전세, 전대 이런 것도 돼요. 사용권은 넓게 인정된다. 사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과 등록 신청과 인장등록 신고를 같이 할 수 있다. 맞죠? 인장등록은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 있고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에 나중에 할 수도 있고 선택할 수 있어요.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도 있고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에 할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업무 보증, 보험 드는 거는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 없어요. 보험 드는 거는 등록 후 업무 개시 전까지 나중에 하는 거고, 보험 드는 거는 인장 등록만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다. 등록 신청과 같이 할 수도 있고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에 할 수도 있고. 작년에 나왔죠. 그 다음 오 번 개공에게 결격사유가 발생했대요. 그럼 등록 효과는 당연 실효된다. 틀린 거예요. 답은 오 번. 등록 취소를 받아야 등록 효력이 소멸돼요. 등록 취소를 받아야. 어떤 잘못을 했다고 중개사고를 쳤을 때 등록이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안 걸리면은 등록이 있는 거야. 걸려서 등록 취소를 받았을 때 등록 효력이 소멸되는 거다. 자, 좀 더 정리해 볼게요. 등록증을 양도한 경우에 등록 효력이 소멸한다. 아니에요. 어떤 잘못을 한 거지 등록 취소를 받은 게 아니잖아. 등록 취소를 받았어야 등록 효력이 소멸된다고요. 잘못을 했을 때 등록 효력이 소멸되는 게 아니라. 이 번 결격사유가 발생했을 때 등록 효력이 소멸한다. 아니라고요. 등록 취소를 받아야 한다고. 일 번, 이 번은 등록 취소를 받았단 말이 없잖아요. 등록 취소를 받았겠지 이러면 안 된다고. 객관식 시험에서는 절대로 추측을 하면 안 돼. 지문에 안 써 있으면 그건 고려하는 게 아니다. 근데 이제 삼 번, 사 번 보세요. 등록증을 양도해서 등록 취소를 받으면 아, 받았대잖아. 등록 효력이 소멸한다. 맞죠? 사 번 결격사유가 발생해서 등록 취소 처분을 받으면 등록 효력이 소멸한다. 맞다고. 삼 번, 사 번은 등록 취소를 받았다고 써 있잖아요. 그러니까 등록 효력이 소멸하는 거고 일 번, 이 번은 안 써 있잖아. 등록 취소를 받았겠지 이렇게 추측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. 객관식 시험에서는 절대로 추측을 하는 거 아니다. 지문에 있는 것만 딱 고려하는 거다. 근데 이제 사망해산은 그때 바로 끝나요. 개인 사망, 법인 해산 시에 등록 효력이 소멸한다. 사망해산은. 다른 애들은 등록 취소를 받아야 등록 효력이 소멸하고 사망해산은 그 순간에 바로 그냥 등록 효력이 소멸되고. 여기까지. 쏭빠.